제가 부르면 여러분도 부를 수 있습니다. 제가 가볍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기라 씨의 내게로 스타트. 내게 돌아와 다시 돌아와 초라해진 그대 모습이 너무 싫어. 매몰차게도 나를 떠나던 당당한 당신은 어디로 간 거야. 내게로 돌아와 작은 가슴에 안겨 펑펑펑 소리내 울어봐. 내게로 돌아와 참을 수가 없도록 보고파 다시 돌아왔다고. 예전처럼 똑같이 나만 사랑할 거라. 거짓말이라도 좋아요. 내게로 돌아와요. 내게 돌아와 다시 돌아와 초라해진 그대 모습이 너무 싫어. 매몰차게도 나를 떠나던 당당한 당신은 어디로 간 거야. 내게로 돌아와 작은 가슴에 안겨 펑펑펑 소리내 울어봐. 내게로 돌아와 참을 수가 없도록 보고파 다시 돌아왔다고. 예전처럼 똑같이 나만 사랑할 거라. 거짓말이라도 좋아요. 내게로 돌아와요. 내게로 돌아와요.
브라보. 이야, 난리 났습니다.
아, 처음 불러봤는데 아니 좀 중간에 약간 좀 음정이 좀 불안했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laughs>
그거는 내가 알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발견했기 때문에 다음 두 번째는 완벽하게 해서 오늘 처음 노래 부르는데 어떻습니까?
이야, 난리 났습니다. 우리 박미란 가수, 와, 국장님 대단한 음악성이고, 우리 현, 현주 가수 천재, 천재.
와, 우리 저 박미라님이 와, 국장님 대단한 옥상 천재 천재십니다.
<laughs>
김기라 내게로 영원하고. 와, 이거 뭐 대단하지.
이야,
국장님 와, 반갑다. 아, 이거 진짜 이거 내게로 이번에 홍천에서 듣고 태원 씨가 아, 노래 좋다.
노래 좋죠. 예, 예.
태원 씨가 딱 커버하기에 아, 나도 커버할 수 있겠다 이라고 오늘 어, 방금 차, 차 속에서 열심히 듣고 오늘 여기서 한 번 딱 연습하고 들어갔는데 뭐 그런 대로 예.
아니요, 그런 대로가 아니고 진짜 우리끼리 말로 직입니다.
예.
직, 직이죠.
아니 한 번도 연습을 안 했잖아요. 내가 뭐 연습할 데가 어디 있어. 엘프도 없는데.